밥심으로 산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러시아 군인 밥심으로는 절대로 이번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보도된 충격적인 뉴스 하나로 세계 최강의 군대라고 자부하던 러시아의 평가가 급속히 바뀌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8일 뉴욕타임스는 각국 군사정보기관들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러시아군의 실태를 파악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한때 러시아를 두려워했던 유럽 정부들은 과거처럼 러시아 지상군에 겁먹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침공 후 곧바로 키이우를 점령하겠다는 당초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장기전으로 끌려 들어가는 모습인데요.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러시아 군인들은 연료와 식량 부족뿐 아니라 사기 저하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서방 정보 당국은 우크라이나에 진입한 일부 러시아 군인들에겐 유효기간이 2002년인 전투식량이 보급됐고 전투를 피하기 위해 항복하고 차량을 파괴한 병사들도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전 러시아 외무장관을 지냈던 안드레이 코지레프는 최근 트위터에 크렘린은 지난 20년간 러시아군을 현대화한다고 돈을 썼지만 예산의 상당수는 중간에서 빠져나가 호화요트를 사는 데 사용됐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수많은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군대를 제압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러시아군은 각종 무기를 제외하고 병력만으로도 우크라이나의 8배 규모입니다. 서방 정보기관들은 이 과정에 러시아군이 일선 전투병에서 수뇌부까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징집된 러시아의 어린 병사들은 경험이 없는 데다가 전투 현장에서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뉴욕타임스는 러시아군 지휘관들이 위험을 최대한 회피하는 성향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지휘관들의 보신주의 때문에 압도적인 공군 능력의 우위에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영공을 장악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한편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의 군시설에 대한 정밀 타격을 포기하고 시민을 희생시킬 수 있는 무차별 타격을 진행 중입니다. 러시아에 대한 우크라이나 국민의 증오심을 더 고조시킬 수 있는 이 같은 전술은 장기적으로 러시아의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